두 점에 대하여 선분 AB의 연장선 위에, 요거 이 문장 좀 주의하셔야 돼요. 요거 때문에 이제 많이들 틀리시는데, 선분 AB 연장선 위에, 요 문제에서는 요 멘트가 좀 중요합니다. AB는 3BC가 되도록 하는 점 C의 좌표를 구하라 그랬는데요. 자, 그림을 그려보시면요. 어떤 선, 그 수직선이 있습니다. 어떤 직선? 직선이라고 하죠. 그 위에 AB를 좀 잡아볼게요. 여기를 A라고 하고, 여기가 2,3, 그 다음에 어떤 점 B가 마이너스 1,6이다 라고 했을 때 AB 연장선은 어디냐면요. 여기 요쪽, 그러니까 이쪽이랑 여기 요쪽, 그러니까 선분 AB의 바깥쪽을 말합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그 위에 지금 점 C가 있다는 거야. 알겠지? 그 위에 점 C가 있다. 그러니까 요 안쪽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지금 연장선이 있다고 그랬으니까. 근데 AB가 3BC가 되도록, 그러니까 AB가 BC보다 큰 거죠. BC의 3배가 AB니까, 그러니까 C가 어디 있어야 되냐? 요쪽 아니면 요쪽인데, C가 만약에 있다고 쳐봐. 그럼 BC가 어때요? BC가 AB보다 오히려 크겠죠? 근데 그러면 안 되죠. 그죠? 그러니까 C가 어디 있다? 지금 여기쯤 있어야 되는 거지. 그죠? 그래야 BC의 3배가 왜 뭐야? AB. 그러니까 BC보다 AB가 더 클 수 있는 거죠. 지금 뭐 그림상에서는 그러지 않아 보이는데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지. 아까 C가 여기 있으면 어땠어요? BC가 AB보다 무조건 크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안 되고 C가 오른쪽에 있다는 걸 알 수 있겠네. 근데 뭐예요? 여기가 3BC가 AB다? 그럼 이거 생각해보면 이런 거지. 여기 만약에 BC의 크기를 갖다가 선생님이 K라고 한다면 그럼 얘가 3K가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 표기해보면 뭐예요? 여기 AB가 3K고 그 다음에 BC가 길이가 뭐 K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그때 점 C를 구하라고 그랬는데 그럼 A부터 C까지의 거리는 얼마겠어? 요 길이가 4K가 되겠죠? 좋아요. 자, 그럼 점 C를 어떻게 구할 거냐? 점 C는 AB 입장에서는 뭐예요? AB를 갖다가 4대 1로 외분한 점이네. 아, 그렇구나. 이거 더 잘 보이고 지워보면요. 지금 보니까 BC는 뭐다? C는 뭐다? 선분 AB를 4대 1로 외분하는 점이다. 그럼 점 C를 그렇게 해서 구하시면 되겠죠? 그럼 따라서 C는 자, 여기 선 두 개 긋고요.
이렇게 뭐예요? AB를 4대 1로 외분한 점이니까 여기다 4, 1, 4, 1 써주시고요. 여기다가도 4, 1, 4, 1 써주시고요. 그 다음에 외분이니까 마, 마, 여기다가 마, 마 써주시고요. 그럼 2 마이너스 1이니까 어떻게 했어요? 여기 반대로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2 써주시고요. y좌표 3, 6인데 여기다 뭐예요? 6, 3 써주시고요. 계산하시면 된다라는 거죠. 그럼 이제 마저 계산해보면 C는 3분의 얼마입니까? 3분의, 여기 대충 계산해 볼게요. 마이너스 4 마이너스니까 3분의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컴마 또 여기 3분의 24 마이너스 3이니까 3분의 21에서 7 되겠네요. 여기 7 이렇게 쓰면 이게 답이다 라는 거죠. 아이고, 이게 답이다 라는 거죠. 근데 이제 문제를 끝내기 앞서서 한 이렇게 한두 번 정도 풀어드리면 그 다음부터 학생들이 뭘 하려고 그러냐면 요걸 갖다 이렇게 안 쓰고 귀찮으니까 슬슬 이제 암산하려고 그래요. 근데 제 경험상 지금까지 많은 학생들이 요거 암산하다가 실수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. 그러니까 좀 겸손하게 암산보다는 요쪽 단어는 좀 한 줄 더 쓰는 그런 마음을 하셔야 실수가 상당히 줄어들거든요. 이거 암산을 하시다가 진짜 실수 많이 하니까 좀 평소에도 그렇고 시험 보실 때도 그렇고 요쪽 단어 좀 한 줄 더 쓴다라는 마음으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.